안녕하세요, 대물약초입니다. 아, 오늘은 어, 이십사 년 시월 삼 일입니다. 어, 이제 능이송이를 계속 기다렸는데 어, 능이송이가 아직까지 없습니다. 어, 제가 있는 지역은 강원 남부입니다. 영서지방인데 어, 이게 어찌된 일인지 능이송이는 물론 어, 여러 잡버섯도 없어요. 어, 그래가지고 그래도 어, 기운 내가지고 어, 제가 어, 능이가 많이 나오는 어, 그런 이제 구황자리를 이렇게 찾아왔는데 어, 찾다가 여러 군데 한 두어 시간 정도 이제 이동하면서 살펴봤습니다. 봤는데 어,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어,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시월 중순이 넘어야 되지 않을까. 어, 이게 안 나진 않아요. 어, 지금 버섯만 그런 게 아니고 여러 분위기가 어, 지금 산더덕도 제가 조금 전에 봤는데 어, 씨방이 지금 이제 생겼습니다. 예. 산더덕이 씨방이 생겨서 꽃이 피고 어, 기본적으로 꽃이 활짝 피고 어, 좀 누렇게 변해야 돼요. 어. 근데 아직 여기 같은 경우는 산더덕도 그렇고 여러가지 어, 여러가지 나올 만한 것들의 이제 시기가 다 늦게 나오고 있어요. 어, 그런 걸 봐가지고는 아직까지 기대를 해볼 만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시월 삼 일인데 제가 하산 중에 어, 원래 시월 달이면 이제 황절삼으로 들어가는데 이, 이 보시면은 아직도 잎장이 이렇게 파랗습니다. 예. 시월 채취한 삼이 잎장이 이렇게 파래요. 어. 그러면 시기가, 전체적인 시기가, 그리고 나뭇잎 보세요. 어. 완전히 뭐 한여름입니다. 한여름. 음. 저기 <clears throat> 이렇게 황절삼 발견했습니다. 요거는 제가 보니까 어, 아, 삼 구대입니다. 삼 구대. 어, 삼 구대인데 어, 대 하나가 없네요. 없어졌고. 어, 요거 한번 제가 한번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 채취해보고 어, 음, 그냥 못 지나갑니다. <laughs> 이런 것들은 어, 싹대 세력이 약하다 그래가지고 어, 무조건 삼이 어린 삼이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산을 오래 탔기 때문에 분위기만 봐도 어, 저 환경, 자, 환경 자체가 굉장히 척박합니다. 삼이 나올 만한 자리는 아니에요. 어, 아니기 때문에 요런데 어, 삼이 있을 경우는 어, 싹대가 작고 어려, 어려 보이더라도 어, 일단은 어, 내용물을 파 봐야 됩니다. 어, 안에 어, 내용물이 어떤지 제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어, 대물약초. 음, 그래도 마지막 하산 중에 어, 삼을 발견해 가지고 어, 기분 너무 좋습니다. 어, 채심해 가지고 어, 영상 새로 찍겠습니다. 아, 지금 채심을 끝냈고요. 아, 역시 예상대로 아, 아, 삼 좋습니다. 삼 보세요. 아, 삼 멋집니다. 이거. 아, 지금 삼 구짜리에서 어, 삼 구대인데 어, 요런 삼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 보세요. 이게 턱수며 내두며 어, 어, 색상도 좋고, 아, 삼 멋집니다. 아, 아, 삼 이쁩니다. 아, 삼 훌륭합니다. 아, 삼이 무조건 사이즈가 크다고 좋고 큰 삼이 아니에요. 예. 여러가지 종합적으로 어, 삼을 보는 가치가 다 있습니다. 예. 그런 가치가 여러 가지가 다 맞, 어, 맞물렸을 경우에 어, 그렇게 좋은 삼이 나오는 겁니다. 아, 좋습니다, 삼. 아, 대물약초. 아, 지금 제가 요것만 조금 전에 이제 삼구심을 채심을 하고 어, 하산하려는 중에 어, 혹시나 몰라가지고 이렇게 둘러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아, 삼을 발견합니다. 아, 요거는 지금 한 사 구대 이상 될 것 같은데 어, 아, 두 채입니다. 지금 밑에 보면은 여기 한 채가 있고, 그리고 저기 위에도 하나 있습니다. 와, 삼 요거 느낌 좋습니다. 요것도 약간 여기가 약간 이제 약간 이렇게 절벽면입니다. 보면 보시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절벽면에 이렇게 삼이 바위 위에 이렇게 삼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소나무가 아, 죽어서 있고, 그 밑에 이제 바위가 있고, 어, 바위 위에 이렇게 삼이 올라왔습니다. 아, 대물약초 요거 기분 내가지고 한번 채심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 기분 좋습니다. 아, 이게 진정한 야생삼입니다. 아, 인위적으로 심은 삼은 이렇게 흉내를 못 냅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와. 요거는, 요거는 지금 보니까 요것도, 요거는, 요거는 이제 삼 구대, 그리고 요게 이제 모삼 같은데 요거는 사이즈가 좀 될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지금 황절이기 때문에, 어, 지금 황절삼이기 때문에, 어, 잎장이 그렇게 성하지가 않습니다. 어, 원래 이게 정상이에요. 어, 지금 시기에는 잎장이 이렇게 좋은 잎장이 안 나와요. 아, 요거는, 요거는 사구대네. 예. 요거는, 요거는 사구대입니다. 한번 한번 채심해 보겠습니다. 예. 아우, 와, 분위기, 이런 분위기 어떻게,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덩굴 밑에 이렇게 완전히 덩굴 밑입니다. 이러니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이게 이제 살아남을 수 있는 게 비결이네요. 예. 대물약초 한번 채심해 보겠습니다. 대물약초 채심을 끝냈습니다. 아, 삼 멋집니다. 아, 이거 보세요. 어, 일단 제가, 제가, 제가 이제 삼 구짜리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보십시오. 아, 이거 내도 보세요. 아, 훌륭합니다. 아, 전형적인 토종 야생, 야생삼입니다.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멋집니다. 인위적으로 심은 삼들은 흉내 못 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사 구짜리 보여드릴게요. 아, 아, 이거 보세요. 아, 자태 보세요. 멋집니다. 아, 미의 형태며 자태며 아, 훌륭합니다. 아, 대물약초 오늘도 한 건 했습니다. 예. 이렇게 어, 삼 구 두 채, 사 구 한 채 해가지고 어, 이제 가족삼으로 어, 오늘은 채, 세 채를 채심했습니다. 아, 맨 처음에 발견한 삼 한 거의 한 일 점 오 미터 옆으로 해가지고 어, 제가 두 채를 또 발견을 했어요. 어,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하산하려고 영상을 마무리를 지은 상태에서 어, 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아, 멋집니다. 이거 보십시오. 내두만 스무 개가 넘습니다. 예. 내두의 흔적만 스무 개, 스무 개가 넘으면은 요게 어, 내두로만 이제 삼의 심령을 보는 게 아니고 내두며 어, 약통의 크기, 어, 미의 형태, 그리고 어, 이 삼이 이제 잠을 잤는지 안 잤는지 어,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봐서 어, 심의 나이는 정해집니다. 어, 삼 하여튼 멋진 삼입니다. 아, 좋습니다. 대물약초 아까 마무리 졌는데 지금 다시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 오늘 좋은 산행 했고요. 어, 이렇게 좋은 삼들을 어, 봐가지고 어, 오늘 같은 경우는 능이는 보지 못했지만 어, 능이송이는 보지 못했습니다. 아, 그래도 어, 좋은 산행, 좋은 어, 심, 좋은 이제 황절삼 이렇게 채취를 해가지고 어, 너무 기분 좋습니다. 어, 더 좋은 영상으로, 어, 더 좋은 산행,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대물약초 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대물약초 화이팅!